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35절에서 44절입니다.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그를 사다 먹이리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싱가포르의 줄리심 글입니다. 20년 전 단기 선교 여행을 갔습니다. 그때 저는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선교팀의 각 사람은 하루를 마치면서 서로를 격려하기 위한 메시지를 하나씩 나누자고 했습니다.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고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성령님께 제가 나눌 수 있는 말씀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성령님은 제게 예수님이 큰 무리를 먹이신 말씀으로 인도하셨습니다. 5,000명을 충분히 먹이시는데 예수님께 필요했던 것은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였습니다. 그 기적이 제 가슴에 다가왔습니다. 우리에게는 줄 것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있는 작은 것이라도 기꺼이 내어놓기만 한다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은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을 도하셔서 여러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끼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20년이 지난 지금 저는 여전히 그 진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능력이 있고 멋진 하나님이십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무궁토록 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에게 항상 족합니다. 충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자라게 하시고 성도들의 모든 일에 복을 베푸셔서 성도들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소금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